안녕하세요. 푸블리TV의 푸블리입니다. 오늘 어린이집 혹은 유치원에 첫 등원하는 날이죠. 저희 아이들도 기존에 다니는 어린이집에서 진급하고 새로운 반으로 등원했습니다. 하지만 첫째 아이, 앞으로 큰별이라고 별명을 부르겠습니다. 큰별이는 새로운 반에 들어가는 걸 거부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부부는 다음과 같이 했습니다. 하나, 작년에 등원했던 반으로 가서 작년 선생님과 친구들이 없음을 알려주기. 둘, 선생님께서 괜찮다고 하시면 새로운 반으로 가서 부모와 같이 놀아주기. 특히 저희 아이는 퍼즐이나 색종이를 좋아해서 다음과 같이 놀아줬습니다.
까끌까끌. 그치, 그치. 까끌까끌 까끌. 까끌까끌. 까끌까끌 까끌. 골판지. 골판지는 이렇게 울퉁불퉁해. 까끌까끌. 보라색, 보라색 골판지. 철. 된다. 요 머리띠는 되네. 되고. 요거 한번 해볼까? 요거 플라스틱. 봐. 그건 안 되네. 요거. 태엽 한번 해봐. 태엽. 그치? 태엽은 돼. 와우. 우와, 이것도 되고.
셋, 작년에 같은 반이었던 친구가 있다면 호명해주기. 저 같은 경우엔 친구들에게 한번 손들어봐 하면서 큰별이에게 보여줬어요. 마지막으로 넷, 새로운 선생님께 아이의 관심거리를 알려주기. 퍼즐, 바퀴, 그리고 코스프레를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어요. 발달 지연이 있거나 혹은 내향적인 성격이라면 아이에겐 새로움보단 낯설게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선생님께 양해 구하고 부모가 어린이집에 좀 더 있어준다면 아이는 잘 적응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함께 있도록 허락해주신 선생님께 감사합니다. 감사하단 말이 아쉬워서 외국어로도 말씀드립니다. Thank you! 谢谢, ありがとう, merci, gracias, Danke schön, ευχαριστώ.